안녕하세요, 캔들맨입니다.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누르시면 제가 찍어드리는 삼성SDI 영상 아주 편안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많이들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. 금투세가 흐름이 꽤나 긍정적으로 가고 있다, 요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고요. 그냥 금투세가 흐름이 좋아 보이니까 얘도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빡 차고 이렇게 좀 십 퍼센트대 성장도 좀 보여주고 이런 식으로 되고 있는데, 일단 오늘 흐름은 썩 그렇게 괜찮게 볼 수는 없는 시점이 나오는데, 음, 이제 국내 증시는 추석 연휴를 앞둔 상태에서 좀 이제 관망세가 지속이 되고 있는, 어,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고, 그 외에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이렇게 크게 문제가 될 법한 그런 상황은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좀 활성화하면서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지만, 결국 삼십오만 원 선, 삼십칠만 육천 원 선만 지켜주기만 하면 나중에 흐름 받았을 적에 굉장히 큰 폭으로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, 어, 저변 요인이 잡힌다. 이제 그런 부분들 말고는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게 없어요. 제 입장에서 그냥, 아, 너네들 그냥 그런 식이구나. 그러면 이렇게 들어가야지. 그러면 이렇게 가야지. 뭐 이제 이런 식으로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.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고, 뭐 어쩔 수 없어요. 삼십오만 원, 삼십만 육천 원, 뭐 사십만 원 선 이렇게 되고 있는 부분들이 나오고, 만약에 이제 그런 부분이 안 나온다 그러면 약간 좀 이제 내려놓은 듯하게 분할 매수 중단하고 그냥 지켜보는 수밖에 없어요. 그렇게 되면. 예.